안녕하세요. 또 왔습니다. 서울역. 오늘은 영남알프스 세 번째 도전하러 가는데, 오늘은 영축산, 신불산, 간월산을 갔다가 거기서 하루 숙박을 하고 다음날 고헌산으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오를 산이 또 세 개다 보니까 어느 정도일지 가늠은 안 가지만 그래도 후기를 봤을 땐 가지 운문산보다는 조금 괜찮다고 해서 그때 좀 에너지를 좀 생각하면서 잘 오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가볼게요.
출발합니다. 5시 57분에 부산으로 가는 KTX 5 열차.
저는 여기서 택시를 타고 가려고 합니다. 울산역에서 지산만남의 광장까지는 택시비 14,000원입니다.
지산 만남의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지산만남의광장.
지산만남의광장 시작은 마을길로 올라가면 됩니다. 이렇게 고요한 마을을 걷다 보면
좀 등산로 같지 않은 <laughs> 길이 나와서 당황했어요. 옛날 집이 있고 일단 길은 나져 있는데
이렇게 공사장 같은 곳을 쭉 걸으면 철조망 문이 나옵니다. 여기 두 곳이 등산로 입구라고 하는데요. 혹시 몰라서 뒤에 등산객분들과 함께 들어갔습니다.
영축산 지산 만남의 광장에서 올랐는데 길이 중간중간 폐쇄된 길이 있었네요. 1.8과 임도로 가면 3.5네요. 일로 가면 임도길인데 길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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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3.3km를 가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쪽으로 해서 좀 경사 한 이런 것 같은데 경사지는 쪽으로 가겠습니다. 2배 이상의 차이 나요. 그거 희한하게 다시 2.4가 됐어요. 일로 가면 2.7? 그래서 짧은 거리로 가겠습니다. 지금 이 경사를 올랐어요. 와, 뭐라 설명을 해야 되지? 경사가 이런 것 같은? 벌써 상태가 다들 임도길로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임도길이랑 이쪽 길이 있는데 너무 힘들다. 영축산 정상까지 1km. 고고 고고. 이제 이쪽으로 가면 임도길이 있습니다. 편한 길은 이쪽인데 짧고 굵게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넘어야 할 산이 많기 때문에 최단 거리로 가고 중간중간 최대한 잘 쉬면서 가볼까 합니다. 진짜 멋있다. 이제 영축산까지 0.3. 여기서부터 좀 눈길이 있어서 아이젠을 착용했어요. 스틱도 풀고 그래도 생각보다 안 춥고 바람도 덜 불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 반짝반짝. 아, 어마어마. 장난 아니다. 근데 이거 떨어지면 위험할 것 같아, 머리. 지금 또 약간 복불복으로 얼음 안 맞기 게임하듯이 갑니다.
와, 파란 하늘에 이런 반짝이는 빙하 보니까 이거 너무 예쁘네요. 와, 지금 이렇게 가는데 아이젠이 드디어 이제 수명을 다했나 봅니다. 여기가 원래 한쪽만 끊어졌는데 꿋꿋하게 버텼지만 이제 양쪽 다 끊어져서 간당간당하게 버티고 있어요. 어? 정상 도착했네? <laughs> 또 갑자기 정상. 아, 저기 정상 영축산 도착. 영축산. 와, 진짜 예뻐. 확실히 눈 덮인 파란 하늘을 보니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와, 아마 이쪽 넘어가는 산이 신불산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 너무 예뻐요, 뒷면. 저쪽이 정상석. 여기가 좀 위험한 길 같아요. 조심히 쭉 가겠습니다. 신불산 가는 길도 너무 예뻐요. 이제 신불재 1.9, 신불산 2.6. 가가. 진짜 와. 여기가 하늘 억새길인가 봐요. 가을에 엄청 예쁠 것 같아요. 와. 저기에 약간 주상절리대처럼 네모네모 돌들이 있습니다. 울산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제 신불산 정상. 여기는 키로수가 안 써있네요. <laughs> 와, 이렇게 쭉 내려가서 쭉 올라갈 것 같습니다. 저기까지.
조금 전에 또 오르면서 구독자분께서 먼저 인사해 주셔서 반가웠습니다. 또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여기 신불재 같은데 여기가. 이제 신불산 정상까지. 아, 글자가 안 보이네. 신불산 정상까지 0.7. 이게 바람에 휘어진 건가? <laughs> 이렇게 기울어져 있네. 아마 바람 때문인 것 같은데. 신불산 정상. 고고. 여기가 최신 정상석이었네요. 밥 다 먹고 신불산 안녕. 이제 마지막 간월산으로 가보겠습니다. 와, 여기 진짜 웅장합니다. 어떻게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지? 구멍도 뚫려 있고 엄청 이뻐. 아이고, 허리 빠질 뻔했네. 여기 진짜 지난주 진짜 이뻤겠어요. 가지산이 예뻤던 만큼. 지금 아이젠이 끊어져서 이렇게 가고 있어요. 위험하지만 잘 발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제 간월재가 보입니다. 그렇게 유명하다던 가을의 억새가 유명하다는 간월재. 너무 예쁘다. 머리 봐. 가을에 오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억새풀이. 간월재. 이제 밥을 먹었으니까 여기서 오렌지 주스 한 잔 하고 간월재, 간월산까지. 와, 쭉 올라가야 되네. 이거를 이렇게 쭉 올라가야 돼요. 정말?
뭐 아무것도 아니고 저는 울산에서 왔을 길에
내려가시지 않으셨어요? 아, 네. 진짠가요?
올라가시면 드시든지.
아, 감사해요. 맛있게 잘 먹을게요.
예.
다시 올라오신 거예요?
예.
네.
아까 신불산 정상에서 봤거든요.
아, 그래요?
그때는 긴가민가 하다가 요 와서 맞아.
아.
신불산 정상에서 저기 테크에서 찍는 거 봤거든요, 내가.
아. 아.
자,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구독자분께서 이거 선물해 주셨어요. 멀리 가고 계시네. 잘 먹겠습니다. <laughs>
간월재에서 정상을 올라가는 길에는 나무 화석인 간월산 규화목이 있습니다. 규화목은 화산 활동이나 홍수 등 강한 힘에 의하여 파괴된 목재 조직이 물리화학적으로 침적 또는 치환되어 형성된 것을 말하는데요. 간월산에는 이렇게 두 곳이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정말 너무 신기했어요. 열심히 가볼게요. 간월산. 아, 여기도 view가 어마어마합니다. 아, 여기가 고헌산. 이렇게 해서 가장 뾰족한 여기가 가지산. 그리고 여기 운문산. 그리고 저기 헬기장이 있어서 여기 얼음골 헬기장이 된다. 얼음골 케이블카. 그래서 여기가 천왕산, 재약산. 이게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쫙 보이네요. 그리고 저쪽으로 왔으니까 저기가 신불산. 지금 아이젠이 다 너덜 아이젠도 되고 쭉 하산하겠습니다. 그러면 끝끝끝. 와, 끝. 진짜 끝. 오늘 3번 끝. 영축산, 신불산, 그리고 간월산까지 아주 잘 마무리했습니다. 후. 오늘 뒤풀이 너무 아쉽게 막걸리는 식당을 못 가서 못했습니다. 이걸로 맛있게 먹어볼게요. 지금 배달 음식 와서 먹으려고 하는데 또 바보같이 배달 음식에 제가 수저와 일회용품 거절한다는 게 저장이 돼 있어서 그걸 그대로 시켰더니 정말 일회용품이 하나도 안 왔어요. 그래서 젓가락이 없고 다행히 숟가락은 제가 여분으로 가지고 있던 게 있어서 그걸 했는데 젓가락은 없어서 이걸로 어떻게 먹어보려고요. 그리고 맥주를 시켰는데 여기는 병맥주로 와서 <laughs> 병 따기도 지금 없습니다. 어떻게든 병을 따보고 맥주를 마시고.
이게 석쇠불고기여가지고 불맛이 엄청나네요. 맛있어. 이제 관건은 맥주 병 따기인데, 병 따기 딸 게 없는데 될지 모르겠지만 <laughs> 뚜껑. 기스 안 나도록 잘 따보겠습니다. 이거 너무 제가 못 따, 이게 수연이었으면은 제 친구 수연이가 병 따기 잘 따거든요. 오! 땄어, 땄어. 맥주 마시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이제 고헌산 가는 예정인데 아마 고헌산은 여기서 좀 그냥 푹 쉬고 아침에 거의 점심때쯤에 아예 오르려고 해요. 그래서 올랐다가 내려오면은 한 오후쯤 될, 오후, 늦은 오후 될 텐데 그냥 여유롭게 고헌산 타고 보낼 것 같아서 내일 기회가 되면 고헌산이 이제 마지막이거든요. 그래서 그 마무리를 하는 약간 축하축하주를 이제 한 잔 간단하게 하고 이제 서울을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 산은 사실 영축산이 정말 저는 충격적이었어요. 길이가 막 그렇게 엄청 긴 건 아닌데 거의 임도길로 안 가고 이 길로 가서 진짜 올라갈 때는 경사를 몰라 밑에를 보니까 이걸 내가 올라왔다는 게 <laughs> 너무 신기했고 그 덕에 좀 오랜만에 하체 운동 제대로 한 것 같고 그리고 또 올라가서 이제 정상을 봤는데 지금까지 영남알프스가 사실 첫날은 눈이 없고 엄청 멋진 조망 그리고 엄청 멋진 웅장한 그런 영남알프스를 봤다면 두 번째는 완전 설경, 진짜 제가 그 눈 속 안에 있는 듯한 그런 영남알프스를 즐겼고 지금 세 번째 영남알프스는 눈도 있고 파란 하늘에 뭔가 정말 예쁜 겨울을 좀 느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되게 다양하게 영남알프스를 즐겨서 너무 즐거웠고 또 이제 내일도 고헌산까지 한 다음에 멋진 메달도 공유 드릴게요. <laughs> 그러면은 이제 저는 좀 더 뒤풀이를 하고 이제 내일 만나요. 내일은 아마 다음 편 영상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다음 편에 만나요. 짠!